봅시다. Y는 삼의 x제곱이라고 하는 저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, 그리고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했다 하네. 이때 그 그래프가 점 삼, k를 지날 때 k의 값을 구하라. 일단은 저 지수함수의 식 자체를 우리가 유도할 수 있을 것 같아. 자, y는 삼의 x제곱이라는 저 지수함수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y는 삼의 x 플러스 이제곱이라고 하는 식을 쓸 수 있겠다. Y는 삼의 x 플러스 이제곱. 저 지수함수가 이번에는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 하네. Y축 대칭 이동. 이렇게. 그럼 y축 대칭 이동이기 때문에 x의 부호가 바뀌겠지. 그래서 y는 삼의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제곱. 저 지수함수가, 이 지수함수가 삼, k를 지난다. K 자리에, 아니, y 자리에 k를 대입하고 x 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제곱, 즉 k는 삼분의 일이네. 결과적으로 k 값이 삼분의 일이다.